나의 해피엔드 드라마가 4회까지 방영되었는데요. 여러분은 이 드라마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모든 주연들이 정신병에 걸린 듯한 모습을 보면서 저 역시 정신병에 걸릴 것 같은 난해함을 느끼고 있는데요. 그래도 막판에 조금은 빠른 전개를 보여주며 다음 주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서재원의 남편 허순영과 그의 쌍둥이 형인 허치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허순영은 서재원에게 자신은 형을 30년 넘게 만나본 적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허치영은 요양원에서 투병 생활을 하다 작년에 사망했고 장례식엔 동생인 허순영까지 모습을 드러냈었죠. 즉, 허순영이 서재원에게 말한 30년 넘게 형을 못 봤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또한 형이 죽었으면 그냥 죽었다고 말하면 되는데 굳이 형의 죽음을 숨기고 형을 모른 채 하는 상황도 조금 이해가 안 가죠. 아무튼 허치영의 사망이 사실이라면 지금 허순영은 1인 2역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서재원은 아린의 옷을 통해 자신이 설치해놓은 CCTV 영상이 녹화본이라는 것을 눈치채게 되죠. 즉, 지금 허순영은 서재원을 속이며 권윤진과 이중생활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렇다면 허순영은 도대체 왜 이런 거짓말을 하며 이중생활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멀쩡한 허순영이 이런 짓을 벌일 이유는 없어 보이는데요. 결국 지금 서재원의 남편으로 있는 사람은 허순영이 아닌 쌍둥이 형인 허치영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즉, 허치영이 자신 대신 허순영을 정신병원에 가둬놓고 서재원의 남편 행세를 하고 있는 것이죠. 허치영은 병원에서 가족에 대한 불신 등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이 가족에 대한 불신은 허치영에게 통수를 맞은 허순영이 하는 말로 보이는데요. 실제 장례가 치러졌다면 결국은 동생인 허순영이 허치영에 의해 살해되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 또다시 드는 의문이 대체 왜 허치영은 이런 짓을 벌이고 있는 걸까요? 자세한 건 스토리가 조금 더 전개돼야 알 수 있겠지만 아마도 동생에 대한 시기 질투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항상 앞서가던 동생을 질투한 나머지 동생이 사랑하는 모든 것을 빼앗기 위해 이런 짓을 벌인 걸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 가정이 맞다면 허치영이 백승규를 시켜 서재원을 스토킹한 것이나 서재원 보란듯이 아린이를 데리고 권윤진을 만나는 것 역시 설명이 되는데요. 다행히 서재원은 남편이 1인 2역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에 다음 주 전개가 조금 더 흥미로워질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이 모든 것이 서재원의 망상일 것이다 라는 의견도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서재원은 서윤진이란 자신의 원래 이름이 달린 교복을 입고 등장했습니다. 서윤진은 학창시절에 따돌림을 당하며 칼로 자해를 하기도 했는데요. 그때 그녀를 도와준 사람이 권윤진이었죠. 서윤진은 권윤진의 모든 것을 부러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서윤진이 권윤진의 이름이 달린 체육복을 입는 장면에서 서재원이 권윤진을 동경하며 그녀의 모든 것을 따라하려는 리플리 증후군에 걸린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확실한 건 다음 주 전개를 좀 더 지켜봐야 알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